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. 매집 박스권 잡는 방법, 네, 알겠습니다. 요거 한 개 강의 드릴게요. 최근에 우리 종목들 보면 변곡점 종목에 걸린 종목들 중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한독크린텍 같은 게 우리가 검색식에 이날 걸렸어요. 거래량 터트리면서 백일선을 찔러주는 캔들, 요때 걸렸는데 이거를 매집 박스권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예측을 해봐야 되는데, 이 종목에 대한 비피에스를 먼저 봐야 돼요. 육천팔백 원이죠. 최저점이 육천구백팔십 원 찍었었는데 요 정도면 뭐 적정해요. 재무제표를 일단 먼저 봅니다. 재무제표 보니까 유보율이 천이백육십구 퍼센트, 부채 십 퍼센트, 매출액 괜찮고 자본총계 증가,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계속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 괜찮네. 이 기업이 바닥까지 이렇게 내려왔는데 선을 한번 그어보는 겁니다. 바닥을 한번 터치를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기다리고 터치를 하고 한 번 더 보니까 한 번 더 터치했죠. 쌍바닥을 찍었죠. 그럼 여기가 바닥이라고 보고 과거의 지점들에 대한 요 지점에 선을 그었을 때 요런 지점이 바닥 라인이에요. 바닥을 이제 선을 그었을 때 요 지점이죠. 요거는 한 개 더 그어놨는데 요거는 비피에스 대비 저평가 구간에 대한 선이었고, 요 지점은 지금 걸쳐지는 바닥 라인이죠. 그래서 과거의 코로나 지점, 요 지점 그 예전에 십이월 달, 일월 달 지점하고 코로나 이후에 반등하는 지점이 걸쳐지는 지점이 요걸 바닥이었는데, 이 종목의 바닥은 지금 현재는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바닥 라인 선을 그었죠. 여기서 상단선 어떻게 긋느냐, 여기서 보니까 요 꼭대기 지점 있죠. 요 꼭대기 지점하고 전 최고점 거래량을 좀 순환시켰을 때 백일선 한번 찔러줬던 요 지점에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좀 맞닿아 있죠. 여기서 상단선을 이렇게 긋습니다. 하단선을 이렇게 긋고요. 이격도선은 이렇게 긋습니다. 그래서 가격 변화선은 여기서 봤을 때 요 지점 있죠. 음봉 캔들 상단선, 여기 최고 상단 지점과 맞물려 있는 지점에서부터 가격 변화선을 이렇게 설정을 하고 앞으로 그어 놓으면 자동 합산이 돼요. 그래서 유통물량 곱하기 세 배해서 천삼백오십만 주 터트리면 물량 매집 끝 하고, 여기 가격 변화선을 통해서 매집 과정들을 살펴보면서 매집이 끝날 때까지 체크를 하고, 여기가 바닥으로 지지가 됐기 때문에 지금 매집봉들을 이렇게 띄우면서 매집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해 나갑니다. 그때 나중에 요게 거래량 없이 내려가면서 여기서 타점을 줄 때 저점 잡고 매집봉 먹기 위해서 요런 매집봉을 거래량 터트리면서 세력들이 띄우기 때문에 물량 매집을 하기 위한 박스권을 요렇게 설정을 합니다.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공개방송을 제가 그때 이제 약속드린 게 있었습니다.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십이일부터 방송을 진행을 했었고요. 일 년 동안은 여러분들께 모든 기법을 알려드리고 주식 매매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공부해 나갈 수 있는 과정들을 공개방송과 멤버십 방송을 통해서 진행을 드렸었고, 여러분들께 많은 자료들을 제가 남겨놨습니다. 주식에 대한 요 이제 기초과정, 중급 과정, 심화 과정들이 있고요. 그리고 뭐 단타 실전 강의도 있고, 검색기나 보조지표 이런 것들도 무료로 공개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게끔 모두 다 네, 알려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일 년이라는 기간에 대한 약속을 여러분들께 했었고요. 그 기간 동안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요런 데 체험할 수 있는 네, 기회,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마련해 놨던 거고, 일 년 이후에는 제 정보들하고 이제 기법들은 유튜브에 많이 남아져 있으니까 공부하시면 되고, 공개 방송은 이제 일 년 이후에는 드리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약속드린 일 년은 끝났고요. 그리고 오월 달까지만 예, 월요일에서 수요일까지 공개 방송 진행드리고, 오월 말일 이후에 유월 일일부터는 더 이상 뭐 공개 방송은 진행을 하지 않을 거고, 어, 멤버십 방송하고 저희 브이아이피반에 대한 그런 부분들만 집중적으로 할 예정입니다. 네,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, 약속드린 일 년은 제가 지켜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